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삼 이천십이 년 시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의 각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A번을 보시면 marbling, marbled처럼 보시면 분사의 능수동처럼 보이지만 앞쪽에는 and가 있죠. 그래서 병렬 구조 문제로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자, 보시면 의미상으로는 he remembered, 그는 기억했다, 본 것을 기억했다, 그리고 놀랐던 것을 기억했다 라는 형태로 이렇게 동명사 두 개가 병렬된 구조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그 remember 같은 경우는 뒤쪽에 이렇게 ing 형태의 동명사가 붙으면 뭐뭐 했던 것을 기억했다라는 형태로 과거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는 거고요. to부정사가 뒤에 나오면 미래에 있을 일을 기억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사실 분사의 능수동 문제로 보았지만 처음에는 보시면 이렇게 동명사 두 개가 병렬된 구조였습니다. 자, B번을 보시면 하나는 there고요. 하나는 where, 즉 하나는 그냥 부사, 하나는 관계부사입니다. 이 관계부사의 경우는요. 보통 관계란 말이 들어가면 이 안에 접속사가 들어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관계대명사의 경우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관계부사의 경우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입니다. 즉 이 자리가 접속사가 필요한지 아닌지를 묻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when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자, when의 경우는 부사절 접속사, 부사절이 하나 나와 있고요. 여기 접속사가 나와 있죠. 그래서 주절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럼 주절이 지금 his family enrolled라는 형태로 주절이 나왔고요. 근데 보시면 there나 where 뒤쪽에도 지금 절이 하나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절을 잇는 접속사가 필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접속사 플러스 부사 역할을 하는 관계부사가 정답이 되겠죠. 자, C번을 보시면 하나는 him이고 하나는 it인데요. 이 문형을 잘 보시면 하나는 앞쪽에 이렇게 make란 동사를 체크하실 수가 있고 뒤에 보시면 형용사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죠. 이거 많이 보신 구문이죠. 보시면 이건 어, 가목적어 구문으로 아실 수가 있고요. 진짜 목적어는 뒤에 to부정사로 나오고 가짜 목적어 it이 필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번은 동명사인 marbling이죠. marbling. 자, 그리고 B번에서는 관계부사 where. 자, C에서는 자, 가목적어 구문이니까 it을 고르셔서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